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짧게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썩지 않는 선한 사업에 부유하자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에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제목을, 제목을 한번 큰 소리로 같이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지 않는 선한 사업에 부유하자. 이 세상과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살고 생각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도 알지 못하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죽음을 앞두고 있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것이 옳다고 믿고 그것이 나를 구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인생을 모두 다 바쳐서 살아가기에 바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마지막 순간에 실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내 영혼의 영원한 때에 그 사람들의 지옥의 신세를 어떻게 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절대로 실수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것, 만약에 뭐 백 원이 걸려있는 문제라면 우리는 그냥 더 마음이 이렇게 편하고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돈 십억이 걸린 문제라면 우리 눈이 충혈될 것이고요. 신경이 곤두설 것이고요. 우리의 정신이 다 그것에 어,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집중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물며 돈 십억이 오가는 그러한 문제일지라도 우리가 모든 정신을 집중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럼 우리가 정말 생명, 영원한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라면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단 한 순간도 우리의 생각과 말과 우리의 삶에 단 한, 단 한 번의 실수라도 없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실수하지 말아야 됩니다.
누가 저에게 왜 신앙생활합니까? 왜 사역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제 인생은 한 번뿐이고 제 영혼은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에 저는 단 한순간 단 한 번이라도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예배 가운데 나옵니다. 예배 나와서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 생각 내 뜻대로 움직이면 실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모두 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이유는 단 한 번뿐인 우리 인생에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실수하고 분별함이 없는 우리의 모습을 아시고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의 인도대로 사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축복이고 생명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그래서 나의 신앙생활은 실수하지 않기 위한 것이다. 영원히 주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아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돈이 정말 많은 부자로서 일평생 살다가 죽으면 어, 죽는 게 축복입니까? 아니면 내가 부자, 지금 돈을 많이 가지지만 하나님이 필요로 하실 때, 하나님이 원하실 때 기꺼이 드리고 내가 설마 쪽방에 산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사글세에 산다 할지라도 그 기꺼이 하나님께 내 물질과 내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축복이겠습니까? 우리는 이 두 가지 질문, 먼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먼저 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사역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정말 잠시 잠깐이라도 망설여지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내가 부자로서 이 땅 가운데 넓은 집에 살고 좋은 차에 살고 좋은 차를 몰고 살고 그리고 좋은 것들을 가지고 먹고 마시고 있고 이렇게 사는 것이 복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이 주신 큰 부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실 때 기꺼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거룩한 부자가 되는 것이 축복인가? 하나님께서 먼저 물어보실 때 우리는 주님 앞에서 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부라는 것, 하나님이 주신 물질, 그것이 어떤 것이 정말 축복인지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집사님, 정말 예수님 믿고 축복받았습니다. 축복받았습니다. 그래서 왜 축복받았습니까? 라고 들어보면 예수님 믿고 그 장로님이 사업이 너무나도 잘 됩니다. 예수님 믿고 권사님 아들이 좋은 직장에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믿고 축복받아서 그 집사님은 무엇이든 하는 대로 잘 되게 됩니다. 우리의 복은 무엇입니까? 과연?
예수 믿고 축복받았다고 이야기할 때 그 상황이 잘 될 때 축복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물질을 많이 얻었을 때 축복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늘 예배 나오는 것이 기쁘고 영 안에 거하는 것이 기쁘고 성령 충만함이 감사하여서 우리는 예배 가운데 나와 실수하지 않는 그러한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가 말씀을 들은 우리의 이론은 내가 주님을 위해서 드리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죽으면 주님과 함께 부활하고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고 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영원한 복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는 예배 가운데도 아멘 아멘 하면서 우리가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면 우리는 때때로 인색하고 내 머릿속으로 들은 말씀으로는 아는데 이론으로는 아는데 우리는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는 것이 우리의 복임을 알고 믿고 확신한다면 우리는 기꺼이 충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에 물잔이 있는, 여기 물컵이 있는데 어, 우리 안수 집사님을 모시고, 자, 안수 집사님 이거 한 잔 물, 물인데 한 잔 드셔요. 차인데 한 잔 드셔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수 집사님 이렇게 기꺼이 아무 의심 없이 이렇게 꿀꺽꿀꺽 마시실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내가 이것을 먹으면 나의 목마름이 해결될 것이다. 이것을 마시면 나는 죽지 않는다 하는 그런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물 한 잔에도 정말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물을 권하면 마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확신이 있고 그 말씀을 믿어져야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 가운데 끝까지 충성하는 우리의 신앙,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내가 안다 할지라도, 말씀을 많이 오래 듣고 많이 안다 할지라도 내가 확신하지 못하면, 내가 믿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의 생활은 어느 순간 중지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의 음성의 인도를 받는데 내가 그곳에 순종한다 하면서도 그곳에 내가 확신이 없으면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다가도 어느 순간 내 생각, 내 모습, 내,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다르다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된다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이 결승점까지 주님 만나 뵐 때까지 주님의 요구가 확실하다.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확실하다. 이것이 진리이다. 내가 이 길을 가면 끝까지 부활하고 승리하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될 것이다. 누리게 될 것이다. 이러한 확신 가운데, 믿음 가운데 달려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요 우리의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육신은 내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육신, 흙으로 왔다 흙으로 돌아가 버리는 이 육신은 참 내 자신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육신이 것, 이 육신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수마귀 사단 귀신은 늘 우리에게 속이며 다가옵니다. 육신의 것을 가지라고, 더 많이 가지라고, 이것을 가져야지만 당신이 구원받을 수 있고 당신이 참 행복할 수 있다고 우리를 끊임없이 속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 원수마귀 사단 귀신의 이 속임에 넘어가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참 나, 진정한 나는 우리의 영혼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혼이 나다. 영혼이 나다. 참 나는 영혼인 줄로 믿습니다. 썩어 없어지지도 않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한 그 존재가 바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육신 가운데 거하며 육신 가운데 속지 말고 내 영혼의 몫으로 육신의 기회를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면 이 땅의 모든 것, 육신이 소유한 모든 것이라 할지라도 영혼의 때에 영원한 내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에도 돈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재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재벌도 자신의 목숨이 끝나면 그 돈, 그 모든 재물들이 자기의 소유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가질 수 없는 것이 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천하를 얻고도 네 목숨을 잃으면 이 천하는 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물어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천하를 다 얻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목숨을 잃어버리면, 그 육신의 생명이 끝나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 주님께서 지혜의 말씀으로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도 내 것이 될 수 없는 것으로 인생을 다 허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영원히 가질 수 없는 것 때문에 인생의 시간을 다 사용하게 된다는 것이, 인생의 시간을 쓸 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면서 끊임없이 싸우고 끊임없이 죄짓고 자기가 지옥 갈 줄 알지도 못하면서 그 육신의 기회를 다 놓쳐버리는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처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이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한 청년이 나와 나의 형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렇게 불의한 자입니다. 아버지께서 유산을 남겨주었는데 내 형이 다 차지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의로운 분이고 당신은 선하신 분입니다. 의로운 재판관이 되어주셔서 나의 형을 불러다 엄히 꾸짖어 주시고 이 잘못된 상황을 바로 잡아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주님은 그 청년을 엄히 꾸짖는 모습을, 어, 모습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청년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잘못된 상황, 예수님께서 믿을 만한 분이니까 그분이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청년 예수님께서 왜 꾸짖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이 청년이 나에게 나와서 구할 것은 물질이 아니라 나에게 나와서 구할 것은 생명임을 알기 때문에 그 청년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꾸짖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와야 나와서 구해야 될 것은 영원한 생명이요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까지 가지지 못할 것, 영원하지 않은 것을 위해 구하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 보시기에 탐심이라는 것입니다. 형도 물질을 뺏어서 다 소유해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탐심이고 나쁜 것이지만 그 동생 역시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영원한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물질을 구하였기 때문에, 썩어질 것, 없어질 것을 구했기 때문에 예수님 보시기에 똑같이 탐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소출이 풍성한 농부의 예를 어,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한 농부가 농사를 지었는데 거둔 소출이 너무나도 풍성합니다. 쌓고 쌓고 쌓아도 창고가 차고 넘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합니다. 내가 창고를 가득 채우고도 나의 재물과 나의 소출이 풍성하니 이것을 어찌할까? 그래, 이 창고를 더 크게 짓고 더 크게 지어서 나의 재물을 다 쌓아놓자. 그 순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 너의 영혼을 내가 취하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가 아 이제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우리가 즐거이 살자라고 고백하고 말하고 결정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밤에 너의 영혼을 취하면 그 모든 재물이 창고에 있는 네 곡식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속지 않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실수하지 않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단 한 번뿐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회는 단 한 번뿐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 받아서 실수하지 않는 인생을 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속지 않기 위해서 사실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새벽에 깨어있음으로 말미암아 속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집사님, 집사님 예배 나오셔요. 수요 예배 나오시고 새벽 예배 나오셔요 라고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우리 자녀들도 키워야 되고요. 우리 남편도 좀 돌봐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직장과 사업이 있어서 예배 나오는 게 너무나도 힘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분별을 가지시고 이러한 상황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육신 가운데 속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권면 가운데 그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내 열리를 다 제쳐놓고라도 예배를 우선해야 되겠구나 라고 다짐하는 저 여러분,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그래요. 우리가 예배에 나오는 시간만큼 속지 않는 시간입니다. 어찌 보면 예배 가운데 나오지 아니하고 세상 가운데 거한다면 여전히 정말 세상의 유혹과 정말 실수 가운데 처해져 있는 우리의 상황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예배에 바쁘고 하나님 봉사와 헌신에 바빠서 세상 가운데 속지 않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구나, 이 땅에 나의 모든 소유를 영원히 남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핏값으로 산 이 교회, 한세 교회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만이 영원히 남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돈. 돈은 왜 돈이냐? 돈은 돌고 돌기 때문에 돈이다. 지금 나의 지갑에 돈이 있다 할지라도 이 돈은 내 것이 아니고 돈은 계속 돌고 돈다. 오늘 많다가도 내일 싸그리 다 없어져 버리는 것이 돈이다 라는 이야기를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많이 하곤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셨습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재물, 돈을 정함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돈은 주소가 없이 계속 돌아다니는 것이 돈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렇구나. 돈은 주소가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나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해 놓으러 가셨구나. 나를 위해서 주소를 예비해 놓으러 가셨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주소는 돈이 아니라 우리의 주소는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주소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가장 축복된 주소를, 불변하는 주소를 가진 저와 여러분은 가장 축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이 많음을 바라보며 아, 저 사람은 좀 존경스럽습니다. 저 사람은 참 영광스럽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속는 주소를 가지고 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기회를 사용하면 때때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풍성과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목숨을, 물질을 어디에 써야 됩니까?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그렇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선한 일을 위해서 나의 물질을 사용해야 되겠구나. 이것이 바로 내 영혼의 가장 큰 영원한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오늘 말씀 가운데 말하고 있는 선한 일, 이것이 그냥 구제하고 밥을 나눠주고 빵을 나눠주고 나누어 쓰고 선행을 하는 것, 이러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가운데 말하는 박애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자, 맹, 맹자, 석가모니가 이야기하는 그런 선에 대한 이야기를, 선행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선행은 바로 영혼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달리할 수 있는 참된 선한 일, 참된 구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들 가운데 육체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빵을 줄 수 있고 밥을 줄 수 있고 옷을 줄 수 있고 입혀줄 수 있고 재워줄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버린다면 세상과 차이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선행을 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하고 영혼이 구원받도록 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참된 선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도움을 준다 할지라도 내가 그냥 불쌍한 마음으로 박애주의 정신으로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바라보고 저들의 영혼까지도, 육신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영혼까지도 구원해야 되겠다 한 이러한 결심으로 우리는 선한 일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 선한 일에 대한 분별이 반드시 필요하구나. 내가 준 빵으로 이 사람이 한 끼만 배불리고 그 육신이 죽어서 영혼이 지옥 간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단 한 명도 지옥 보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자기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물 쏟으시고 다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가장 선한 일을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그 선한 일, 그 선한 사역을 뒤따라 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선한 일은 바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다. 교회의 모든 물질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고, 우리의 모든 봉사도 영혼을 위해서, 어, 영혼 구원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백 프로젝트를 통해서 선교센터를 짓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어, 참 잘 되고 있다, 참 멋지다, 참 아름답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것이 가장 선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곳을 통하여서, 그 나라를 통하여서, 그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장소, 많은 영혼들이 예배드리는 장소로 하나님 앞에 보여지기 때문에, 하나님께 쓰임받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장소가 가장 선한 장소요, 그곳에 우리가 기쁨으로 충성하는 우리의 모습이 선한 일을 하는 우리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 누구보다 가장 감당할 수 없는 가장 선한 일을 하신 분이시고 가장 선한 일을 하셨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시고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가장 선한 일로 알고 그 일을 감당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말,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 맡겨주신 선한 일, 이 선한 사역은 그냥 대충대충 하고 내가 할 수 있으면 하고 할 수 없으면 미뤄두는 것이 아니라 선한 싸움은, 선한 일들은 싸우듯이 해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혼 구원, 사람을 얻는 이 사역들은 우리가 상황을 봐가면서 우리가 판단해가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싸우듯이, 이 바울의 고백처럼 내 목숨을 다하고 내가 감옥에 갇히는 한이 있고 내 목숨이 드려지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가 이것을 가장 우선하는 선한 싸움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강하고 가장 치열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살려내는 것임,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선한 일을 행하다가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과 이 복음을 다 전해주고도 이 세상 가운데 사람 가운데 대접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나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영원히 기억하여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수고와 헌신을 썩지 아니한 영원한 것으로 보답해 주신다고, 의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세상 어떤 종교가 이야기하는 무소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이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무소유 정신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많이 명예를 쌓고 많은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 받아야 되겠구나. 내가 더 주님을 위해서 많은 것을 가져야 되겠구나. 주님이 원하실 때, 주님이 필요로 하실 때 기꺼이 감사함으로 내가 드려야 되겠구나. 이것을 오늘 이 시간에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재물로 만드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땅 가운데 것을 통하여서, 썩어질 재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재물로 우리 가운데 기억해 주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는 육신의 때에 영원히 가장 선한 일에 마음껏 쏟아부어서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지혜로운 깨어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주님께서 직접 하시는 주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 육신의 기회를 통하여 실수하지 아니하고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음성에 충성하게 하시고 마음껏 기도하여 응답받아 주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와 영혼 구원에 충성한 가장 선한 사역에 충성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바울과 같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복음을 믿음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광을 보며 끝까지 믿음의 길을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이어서 우리 계속 기도하실 때 주님, 주님의 뜻대로 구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피값으로 산 우리 한세교회를 위하여.